안녕하세요. 돈 벌고 싶은 줌바 돈벌줌입니다. 지금 미스틱랜드라는 프로젝트에서 참여자 전원에게 만원 상당의 미스 코인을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참여자 중 오십 명에게 비비큐 황금 올리브 반반 치킨 세트를 지급하고 다섯 명에게 백만 원 상당의 이더리움도 준다고 합니다. 전원 지급되는 저 이벤트 없이 치킨과 이더리움만 봐도 충분히 참여할 만한 이벤트라고 생각하는데 참여자 전원에게 airdrop을 한다는 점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홈페이지를 가보면 이 미스틱랜드라는 프로젝트는 메타버스 세계에서 가상 부동산을 통해 토지를 구매하고 랜드마크도 건설하고 나만의 개인적인 공간을 만들고 친구를 초대하고 노래도 들으며 미스틱 코인을 채굴하고 피투이 게임을 통해서도 수익을 내는 게 가능해 보입니다. 잠깐 미스틱랜드가 어떤 종류의 세상인지 영상을 통해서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이런 심즈의 하위 호환이면서도 상위 호환인 게임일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공짜로 만원 얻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구글폼 링크 올려드렸고요. 구글폼에 들어가시면 이런 게 보일 텐데 일단 좀 읽어보자면 미스틱랜드 close beta 선점 이벤트. 안녕하세요. 탈중앙화 오픈 메타버스 플랫폼 미스틱랜드입니다. 저희 미스틱랜드 여러분들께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기 위해 close beta 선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벤트 전체 경품은 만원 상당의 미스 토큰 지급, 오십 명 추첨 통해 비비큐 황금 올리브 반반 치킨 세트 지급, 다섯 명 추첨 백만 원 상당 이더리움 지급. 이벤트 일 번은 미스틱랜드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 신청하고 공식 텔레그램 커뮤니티 입장 시 만원 상당의 미스 토큰을 모두 드립니다. 이벤트 이는 사전 예약 이벤트 참여 후 미스틱랜드 에스엔에스 팔로우입니다. 백만 원 상당의 이더리움과 비비큐 치킨 세트 기프티콘을 추첨을 통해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도 사월 이십일까지인 아주 여유로운 시간이 있습니다. 미스틱랜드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 이벤트 신청, 홈페이지에서 스크롤을 마지막으로 쭉 내리면 이렇게 사전 예약 및 알림 신청 창이 있는데 클릭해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가시고 트위터, 페이스북, 유튜브 팔로우 하시고 구글폼 제출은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사전 예약 이벤트 신청했을 때 사용했던 메일 여기에 적어주시고 텔레그램 사용자 명은 텔레그램에서 설정에 들어가시면 바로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아직 사용자 명을 설정 안 했다면 간단하게 클릭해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만원 상당의 미스 토큰을 얻으려면 적어야 하는 정보들이고, 만약에 치킨이랑 이더리움에는 딱히 욕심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만 작성하고 제출해도 미스 코인은 다 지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어차피 하는 김에 그냥 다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트위터 아이디는 자신의 닉네임 밑에 있는 이 골뱅이와 같이 있는 아이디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예시에 골뱅이도 같이 있으니 골뱅이와 함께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이름도 그냥 자신의 유튜브 이름 써주시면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닉네임에 만약에 영어, 대문자, 소문자가 둘 다 있을 경우 그냥 유튜브에서 복사 붙이기 해서 제출하시는 게 뒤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전화번호는 치킨 이벤트 때문에 필요한 걸로 보입니다. 다 작성해 주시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하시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는 매우 개인적인 정보니까 이 부분 때문에 좀 찝찝하다 하시면 그냥 이벤트 일 번만 참여해서 미스 토큰 만원어치라도 꼭 얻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간도 이십 일까지니 매우 여유롭습니다. 다들 구글폼 작성하시고 최소 만원은 공짜로 얻어갑시다. 옛날에 땅을 파봐라 백 원이라도 나오냐고 혼났는데 지금 만원이 나왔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돈 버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